아주 간단하죠. 문제는 김밥 한쪽 먹으면서 일어나는 오감의 현상을 정리하라.
네.
이렇게 간단한데 시험 문제가 얘네들이 한 학기 동안 공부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치가 나오는데, 이 출석률이 좋은 애들은 100%, 100% 다 써요. 김밥 한쪽 먹고. 거기다가 조금 더 관심 있는 애는 뒤에까지 이렇게 빡빡 했어. 한 시간 동안에 이렇게 김밥 한쪽 먹고 그 느끼는 감각을 감동으로 표현하는 것을 글로 옮기는 게 쉽지 않죠.
그러면은 좀 몇 소절만 좀 읽어주시면 어떨까요?
어디를 읽어볼까요? 김치 국물이 밥에 스며들어서 후들후들 꼬들한 밥 아래 즙이 배어 더욱 부드러워 보인다. 손끝에 묻은 참기름이 식욕을 자극한다. 냄새를 맡았을 때 다른 김밥과 달리 김치 냄새가 확 올라온다. 다른 것들의 냄새는 맡기가 약간 힘들고 단무지 냄새도 살짝 나면서 오뎅의 냄새도 나는 듯하고 우엉을 건강에 졸인 우엉조림의 간장향이 끝에 전해져 온다. 이런 식으로 있는 현상을 글로 이렇게 옮겨서 적는 것이 1차적인. 얘네들은
근데 이게 요리학과 학생들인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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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식품 조리 쪽. 근데 거의 뭐 소설가, 이렇게 문예창작과 학생들 소설 쓴 것처럼 그렇게 기록이 나왔네요.
예,
그러니까 한 학기 동안 이렇게 그 맛에 대해서 훈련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이게 언어적으로 풀어내는 것까지 같이 이렇게 하신 거군요.
아, 예. 얘네들이 문학과가 아닌데도 이렇게 이것을 거의 다는 뒤에 이렇게까지 썼어요.
네네. 어,
대부분은 뒤에까지 썼는데 이유는 밑에가 있어. 뒷면까지 쓰면 점수를 더 준다고 했거든.
아,
<laughs> 그래서도 그랬지만은 한 시간 동안 쉬지 않고 김밥 한 쪽 먹고 전원 학생이 전부 다 이렇게 쓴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학생들이 김밥 한쪽을 먹더라도 그냥 와작와작 씹고 꿀꺽 삼키는 게 아니라 그냥 뭐 그 와인 감별하듯이 이렇게 음미를 하는 거죠, 김밥을.
그럼요. 아, 그럼.
좀 어찌 보면은 되게 진풍경이겠네요. 교실 하나에.
예. 이 학생이 시험 끝나고 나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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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 어떤 애들은, 아, 교수님, 제가 이렇게 쓸 줄 몰랐습니다.
음.
제가 봐도 대견합니다. 이런 애들도 있었고, 그냥 스스로 놀라워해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 요번에 새롭게 하시는 책에 들어와서 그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다 나온다.
다들. 예. 예. 이제 얘네들은 배운 지 한 학기지만 저는 이제 맛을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 정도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그 필력 그리고 언어 구사력이 글로 옮겨졌을까. 예. 저는 이제 전문가들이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그 감각의 표현을 정리를 해서 책에다가 담아놨습니다.